여러분, 참치 비빔밥을 진짜 잘하는 분식집 그 양념 한번 알려드려볼게요. 먼저 대파를 흰대 위주로 25g을 갖고 와가 아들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잘라준 다음에 최대한 잘게 잘게 다지가 3~4큰술 분량을 만들어주시고, 양파는 작은 거 5분의 1개 대략 40g을 썰어가 입마 이것도 짜잘짜잘하게 다져줍니다. 잘게 다지가 숟가락으로 고봉으로 푹 퍼가 대략 2큰술 정도가 나옵니다. 이제 어릴 적에 내는 적극 거부해도 지금 내 아들은 미길라고 기를 쓰고 썰어대는 내로남불의 극치를 보여주는 당근 30g을 얇으게 채를 썰어주시고, 양배추는 대략 크게 한 주먹 정도가 나오게 100g 정도를 잘라주시고, 꽃상추, 적상추, 청상추 구분 말고 대략 5, 6장을 갖고 와가 묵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이소. 그러고 절대로 상한 거 아니고 냉장고 냉기 나오는 바로 앞에 뒀다가 얼어빈 깻잎을 작은 거는 7, 8장, 큰 거는 4, 5장을 갖고 와가 묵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는데, 야채는 굳이 넬로 따라 준비 안 해도 1인분당 요래요래 크게 한 주먹 지어질 양의 야채를 기호에 따라 준비하시면 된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아까 다져놨던 아들을 볼에다가 부어주고 설탕 4스푼 40g, 고운고춧가루 1스푼 7g, 중간 입자도 괜찮습니다.
상한 거 아니고 냉기 나오는 1인분당 한 주먹.
간마늘 3분의 2스푼 15g, 진간장 2스푼 16g, 양조식초 4스푼 32g, 매실액 3스푼 30g, 물엿 4스푼 40g, 돈가스소스 2스푼 20g, 고추장을 적당히 퍼가 6스푼 180g, 통깨 3분의 2스푼 3g, 맹물 4스푼 32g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면 어디 가가 가게를 일바치 세웠으면 세웠지 자빠뜨리지 않는 기똥찬 양념장이 됩니다. 참고로 이었다가 식초를 2배로 늘리고 사이다 반컵 170원 부어보이소. 그러면 이번에는 국수집을 일바치 세우는 맛깔난 비빔국수 양념장이 되는 기라예. 인자 볼에 밥 2공기를 부어주고 야채를 듬뿍 집어가 2주먹을 던지 넣은 다음에 기름을 따라낸 참치 작은 거 100g짜리 한 캔을 때려 부어주고, 계란 2알을 갖다가 노른자를 살리가 굽어 올리가 좀에 배운 티를 낸 다음에 아까 만들어놓은 소스를 갖다가 기호에 따라 하나, 둘, 서이, 너희 4숟갈 정도를 뿌려준 다음에 시장에서 좀 예전에 짜가 들고 뛰어온 참기름 한 스푼 5g을 똑 들가지고 짜부가 돼가 참기름이 될 뻔한 알을 제가 잽싸게 구출해낸 볶은 통깨를 갖다가 솔솔솔 뿌려주면 진짜 작살나게 맛있는 참치 비빔밥 한 다라이 완성입니다. 진짜 외국 사람들이 진짜 이상하게 쳐다본다는 멀쩡하게 당기 있는 재료들을 갖다가 형체가 음쿠로 다 섞어빈 다음에 맛있고로 한번 해보이소. 진짜 입마이크는 어디 가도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맛있고로 한번 즐겨보이소.